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다 말하는 연습도 할 겸, 어, 제가 주식을 매매할 주식을 고를 때 사용하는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그 기본분석 이런 걸 잠깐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 사이트는 그러니까 모든 회사의 정보들이 나오는 어, 핀비즈 닷컴인데요. 이건 유료 회원이에요. 그래서 아마 무료 회원들은 약간 다를 거예요. 광고들도 더 많이 나와 있고, 제가 보는 건 아마 이건 일 년에 한 삼백 불 정도? 그 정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선 퓨처가 나와 있고요. 모든 선물들. 그리고 홈에 이제 오늘 제일 많이 올랐던 거, 많이 내린 것들, 그리고 이 트렌드에 따라서 보여지는데 저는 그다지 잘 안 보는 편이에요. 여기서 이제 제가 회사를 고를 때 그 회사를 음 어떻게 보는지 볼 때 만약에 애플을 예를 들면 보통 사람들이 많이 보는 게 일단은 회사를 고를 때 이게 미래에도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인지 뭐 벌써 성장해버린 회사인지 이제 이 정도 보면 되고요. 그게 가장 중요하죠. 사실은 지금 실적보다도. 그리고 그 다음에 세일즈예요. 세일즈가 이렇게 여기 그래프가 나와 있잖아요. 저는 이게 유료라 이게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아마 무료는 그래프가 안 나와 있어요. 그런데 사실 혼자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다지 이거를 유료로 가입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없다고 생각해요. 전 그냥 한번 시험 삼아 가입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가입한 돈이 아까워서 유튜브에도 한번 올려보고 그러는 거고요. 보통 사람들이 볼 때는 이게 성장, 어, 세일즈가 올라갔는지는 어디서 보냐면 여기 sales past five years, 그러니까 지난 오 년간 세일즈가 일 년에 삼 점 삼 퍼센트씩 그러니까 증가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많이 보는 게 어, 보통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게 P ratio라고 여기 P slash E라고 있는 거예요. 이게 피이 ratio예요. 한국말로는 한국에도 제가 한국 주식은 해본 적이 없는데 일부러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보니까 어, 네이버, 네이버에서는 피이알이라고 나와 있네요. 피이 ratio. 그리고 여기 다음에서는 여기 기업 정보에 갔더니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서 여기 피이알이라고 나와서 십팔, 여기는 비피에스, 이피에스. 그러니까 여기 다 비슷해요.
여기는 이피에스, 이피에스가 earning per share. 그러니까 earning이 한 주당 이 정도를 벌었다는 거죠. 이 회사가 뭐 몇천억을 벌었든지 몇 조를 벌었든지 그게 저하고는 어떻게 관련된지 잘 모르잖아요. 그럴 때 한 share당 돈을 얼마가 벌고 있는지 이피에스 이거를 자, 미국 그 차트에서 보면은 여기 earning per share가 여기도 나오잖아요. earning per share. P 보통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혹시 초보분들 모르실까봐 대, 대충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earning per share는 그러니까 수익이요. 순수익이 삼, 삼 점 이, 삼 불 이십칠 센트가 벌었네요. 이거를 자, 이 가격은 지금 백십팔 불이고요. 자, 그러면 이 백삼 불 이십칠 센트를 버는 회사를 내가 백십팔 불에 산다는 거잖아요. 백십팔 점 육구 divide by, 그러니까 earning per share로 나누는 거예요. 수익이요. 삼 점 이칠 그러면 삼십육 점 이구가 나오죠. 이 삼십육 점은 여기 있어요. P ratio, P 한국말로는 피이알이라고 PER, PE ratio까지 R까지 써놨네요. 미국 차트에서는 그냥 보통 피이라고 하네요. P 그러니까 피이가 낮은 게 사실은 저평가돼 있다는 것이고요. 피이가 십이면 십이면 이 회사가 이 가격의 십 퍼센트의 돈을 벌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피이가 이십이면 예를 들어보면 십 불짜리, 일 불짜리, 십 불짜리 company를 company가 일 불을 벌고 있다면 십 나누기 일 하면 십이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는 사실 십 퍼센트를 그 수익으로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낮을수록 좋고 만약에 피이가 이십이면 그 회사는 오 퍼센트를 순수익으로 만든다는 거 그런 뜻이고요. 이 price가 맨날 가격이 맨날 변하기 때문에 P ratio는 매번 바뀌어요. 매일. 하지만 이 earning per share 순수익은 바뀌지 않고요. 이 earning per share 여기 이피에스 next Y라고 써 있는 거 이거는 내년 내년에는 이 정도 벌 거라는 얘기해요. 그러면 가격, 지금 가격 나누기 내년 수익하면 피이가 이십칠, 그러니까 지금 피이는 삼십육인데 내년 피이는 이십칠이에요. 더 낮은 게 좋다고 그러니까 사실은 내년은 돈을 더 많이 번다는 얘기에, 얘기고요. 그 다음에 많이 보는 게 여기 한국 사람들은 이 book share라는 거, 이 book share는 여기서 말하면 어, 한국말로는 액면가예요. 액면가. 액면가가 어디 나와 있을까요? 재무 분석. 액면가라는 한국말이 아마 여기 나와 있었을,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 액면가는 이, 여기 영어로 되어, 되어 있는 곳은 피비알 일 점 오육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게 액면가예요. 액면가가 무슨 뜻이냐면 이 회사를, 이 회사의 모든 자산을 어, 샀을 때 가격으로 어, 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육만 원인데 사실 이 회사 모든 가격은 다 어, 처분을 하면 일 점 오육인데 다 처분을 할 때 가격이 아니고 사실은 샀을 때 가격. 이를테면 강남의 아파트를 어, 지금 한 채 이십억을 한다면 이 회사가 일억에 샀으면 그냥 일억에 어, 기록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면가에는 너무 집착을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주식을 너무 보수적으로 접, 접근을 하면 주식을 사지를 못해요. 제가 그런 거기에 대한 victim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캐시, 그러니까 한 주당 제가 백십팔 불 주고 샀는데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캐시가 일 점 삼삼. 그러니까 어떤 회사들은 아직 이런 수익을 못 내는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스페이스 아직 이, 세, 이 회사는 수익을 못 내고 있잖아요. 이 회사는 이제 그지 우주 여행, 우주 셔틀버스, 어, 버스가 아니지, 우주 여행을 하는 이제 그런 회사인데 여기 earning per share가 마이너스 일 점 오육이에요. 지금 아직 수익을 못 내서 일 점 오육을 이제 맨날 마이너스를 내고 있는데 이런 회사를 고를 경우는 아직 이제 비즈니스를 사실 시작을 안 했어요. 세일을. 그럴 경우는 저는 이, 이, 그 마이너스를 그러니까 충당을 할 수 있는 돈이 여기 book share가 있잖아요. 삼 점 이 있는지 이거를 확인을 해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이 정도 돈을 잃어도 아직은 버틸 돈이 있는 회사구나 하는 걸 보고요. 보통 사람들이 저는 유튜브를 잘 어, 주식하는 유튜브는 저를 안, 안 보는 편이거든요. 남 얘기 별로 듣는 스타일이 아닌데. 근데 요즘은 무슨 동학개미 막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많이 하드, 나오더서 그냥 한번 열어봤어요. 사람들이 재무제표? 재무조표? 하여간 재무제표라고 주 재무제표라고 하는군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한국 어, 영어로는 financial statement라고 그래요. 여기 이렇게 나오면 여기 financial statement가 나와 있어요. 아마 한국도 이런 statement들이 많이 있지만 이거는 그다지 읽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사람들이 이걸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어려운 거 아니고요. 이거는 그 회, 회계사들이, 그러니까 비전문가들이 읽도록 만들어 놓은 그 statement예요. 이거를 굳이 읽을 필요가 없는 게 여기에 있는 이 숫자들은 애플, 애플로 다시 가서 여기에 있는 숫자들은 이 재무제표를 다 여기서 필요한 숫자를 다 뽑아서 저쪽으로 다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굳이 이걸 읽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재무제표를 이제 얘기하면서 막 그게 좀 별것인 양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거 안다고 해서 별 일이 있는 건, 그러니까 이걸 알면 무슨 꼼수가 뭐 생긴다든지 어떤 큰 비밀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가 제 직업이 사실은 회계사라 이거를 만드는 사람이지만 제가 십 년간 주식을 잃었거든요. 그러니까 별로 일, 그거 안다고 해서 별 새로운 뭐 방법이 뭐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식은 어떤 자기만의 그 계속하면서 자기만의 방법을 찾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는 그냥 그 정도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그 회사 주식을 고른 다음에는 언제 살까 하는 거는 어, 뭐지? 그 차트로 이제 보면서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건 대신 이거는 좀 알고 있고 이 회사가 어느 정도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 알면은 만약 마켓이 흔들렸을 때 어, 불안하지 않죠. 어, 내가 가진 회사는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다. 내가 여기에 이 회사의 ownership이니까 어느 정도 그 오너라는 그런 어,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이걸 미리 좀 잘 보고 알아두고 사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이 여기 이런 실적에만 너무 그 집착을 하는 게 사실 이 주식 큰 투자를 하는 데는 좋지 않을 경우도 많아요. 이를테면 좀 너무 꼰대 같은 스타일이면 주식에 돈을 잘 벌지 못해요. 이를테면 너무 보수적이고, 그러니까 저도 회계사라 자꾸 보수적으로 이 피이에만 너무 집착을 하는데, 이, 그래서 이 회계사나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돈을 잘 벌지를 못해요. 이를테면 뭐 너무, 그러니까 수를 당한다든지 잘못 말해서 그런 경우를 생각해서 뭐든지 너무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데, 제가 그런 바람에 이런 테슬라나, 테슬라도 이 피이가 상당히 높죠? 이게 마이너스, 여태까지는 마이너스였어요. 애플도 그렇고 아마존도 그렇고 마이너스였을 때 제가 그걸 사질 못했어요. 막 오르는데 이 저는 뭐 북쉐어가 이 그 액면가가 얼마니 피이가 높니 이런 헛소리 하면서 사지를 못했거든요. 그리고 또 어쩔 땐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유연하고 색다른 이거 마인드를 가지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제가 crypto 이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 이 비트코인이 제 귀에 처음 들어왔을 때 이게 일 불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친구들하고 장난삼아, 야, 우리 비트코인 일 불짜리, 일 불이니까 한 백 불어치만, 그러니까 백 개만 백 불어치만 사놓을까 하고 장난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일 불이었도 사실은 일 불이 오른 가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몇십 센트였던 게 일 불이니까 사기가 싫은 거예요. 그리고 근데 그때 제가 한 말이 뭔지 아세요? 아, 일 불이면 정말 회사, 가치가 있는 회사도 일 불이면 살 수가 있는데 제로 가치인 비트코인을 내가 왜 일 불이나 주고 사? 그러면서 안 샀어요. 그리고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나중에 비트코인 뉴스가 크게 나올 때 보니까 그때 가서 비트코인을 봤더니 언제 비트코인이 벌써 만 불이 된 거예요. 그런데 만 불 뉴스 이렇게 나올 때는 거의 보통 그게 고점인 건 다 아시죠? 그런데 저는 그 고점인, 아, 이제 뉴스 나왔으니까 고점인 거 다 알면서도 그때 제가 만 불 주고 샀어요. 일 불에도 안 샀는데 만 불을 주고 샀어요. 그래서 만 불 이쯤에서 샀나? 근데 한 두 배로 거의 오를, 올랐는데도 아, 여기가 고점이다 하면서도 사, 팔고, 팔개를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너무 올랐던 게 있고 저는 만 불이어도 겨우 두 배밖에, 두 배도 안 되지만 약간 두 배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그다지 팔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서 그냥 버티고 그냥 버티고 있었는데, 이런 걸 생각해 보면 너무 보수적인 접근보다 좀 약간 좀 이상한 이런 좀 신박한 그 사고를, 아니, 그러니까 유연성을 가지는 것도 어, 참 주식에서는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그리고 사람들이 말이 안 된다고 하죠. 나라도 없고 어떤 뭐 베이스가 없는 건데 어쩜. 그리고 뭐 나라 돈은 currency라는 거는 이 나라에서 총칼을 음, 눈에 보이지만 들지 않고 그거를 사용하게 하는 건데 이 비트코인은 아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 말은 너무 좀 식상한 말이에요. 벌써 늦었어요. 벌써 이 시장에서 상장도 돼 있고 장사를 벌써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젠 뭐 저는 일단 달러보다는 이걸 지금 갖고 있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이십일 밀리언이 제한돼 있지만 달러는 계속 풀어대니까. 그리고 주식은 할 때 어, 너무 경제를 생각하지 않는 게, 너무 경제에 집착하는 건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경제는 그다지 좋아 본 적이 없어요. 우리 매번 경제는 안 좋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경제보다도 중요한 건 통화 정책인 것 같아요. 돈은 계속 불고 그리고 이 민주주의의 그 특성상 계속 돈을 풀 수밖에 없어요. 그냥 주식을 올리려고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인기가 있어야 되니까. 투표로 된 그게 민주주의의 뭐 어쩌면 폐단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하여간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그런 이제 다음 이 인사이더 오너, 여기는 이제 기관들이 어느 정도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타겟 가격, 이제 이런 것들만 보시면 돼요. 다른 정보들은 읽어보면 그대로 나와요. 이런 주식을 고르는 건 본인의 약간 그 결정, 그런 본인이 약간 선택해야 할 그런 몫이 큰 것 같아요. 다음엔 제가 기회가 되면 차트를 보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차트는 어, 사람들은 차트를 자꾸 어떤 사람들한테 가서 배우려고 하는데 차트는 사실 이런 것처럼 이 기본 분석하는 것처럼 그 지식이 아닌 감각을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시간이 엄청 들고 다른 사람들 이렇게 고수들 아무리 쫓아다녀도 배워지는 거 사실 별로 없을 거예요. 책을 읽어도 별로 배워지는 것도 없고 제가 책은 많이 읽었거든요. 주식을 시작하자마자 큰 돈을 잃었기 때문에 뭘 어떻게 할지 몰라서 많이 그냥 무작정 읽었는데 그다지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뭐를 공부해야 되는 건지 뭐를 익혀야 되는 건지 나중에 한번 어, 소개를 드릴게요. 그럼 이만 모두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